네, 이번에는 흑백요리사처럼 짜릿한 바로 그 코너 비하인드 픽입니다. 이번 주는요, 제가 좀 자랑할 그런 게 있는데요. 일단 결과 만나보시죠. 아, 드디어 제가 올 시즌 처음으로 여기에 이렇게 win이라는 밝은 이 빛을 바, 보게 됐습니다.
아.
진짜 저도 연패가 정말 길었는데 아, 진짜 이 시즌 첫 승을 했을 때 선수들이 이런 마음일까 <laughs> 하는 생각이 들 정도로 너무 기쁜데요. 단장님께 영상 편지 한번 <laughs> 남기고 싶어요. 단장님, 지금 이 방송 보고 계시죠? 항상 저한테 목요일마다 연락 주시는데 이번 주에 연락을 안 주셨더라고요. 그래서 연락 드릴까 하다가 승자의 여유를 가지고 참았습니다. 다음 주에 뵙겠습니다. <laughs>
아니 원래 이 예측을 소영 씨 잘하시거든요.
어.
제가 작년에 우승했었어요,
예.
어.
원래.
그러니까 이게 기아 타이거스 작년에 우승팀이 초반에 약간 부침 겪는 거랑 비슷해요.
아, 이 년차 징크스 이런 얘기도 나오고 있어서.
예.
<laughs> 근데 마피아님께서 사실 진짜 쟁쟁한 경쟁자들을 다 제치고 흑백요리사에서 우승하셨잖아요.
<laughs>
그래서 저희가 승부 예측에서도 굉장히 기대를 많이 하고 있는데요. 이번 주 예측 만나보시죠. 김강민 위원님은 에스에스지, 저는 삼성, 매직박님은 롯데, 그리고 나폴리 마피아님은 한화에, 정민철 위원님은 기아에 이렇게 걸어주셨는데요. 한화 특집이긴 하지만 승부 예측은 또 우리가 모든 경기에 다 공평하게 해야 되잖아요. 그래서 마피아님께 한화 경기를 배정해드렸고요. 매직박님은 어, 또 이제 같은 동맹팀인 롯데 시리즈에 배정을 해드렸는데요. 이유 한번 들어볼게요. 먼저 매직박님부터.
요즘 뭐, 뭐 다들 아시겠지만 롯데가 굉장히 좀 상승 모드를 타고 있는 부분도 있고 엘지가 이제 더블헤더를 다 내주면서 약간 분위기가 꺾인 부분이 있어가지고
음.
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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렇게 예측을 했고 또 개인적으로도 조금 예, 좀 롯데가
한화가 일 위 하고 싶어서죠. <laughs>
동맹, 네, 동맹을.
예, 좀 내려주면 서로 이제 셋이 같이 엉겨붙어서 가야 되니까 예, 좀 뭐 그런 바램도 좀
그쵸, 그쵸. 으쌰으쌰 해야죠. 네. 같이 가야죠.
아,
담았고 전 롯데 자이언츠 또 좋아하기도 하기 때문에 이렇게 예.
그쵸. 조류 동맹.
음.
약간 저는 좀 팬심을 담긴 했는데 아마 엔씨가 요새 분위기가 또 좋잖아요.
어, 좋죠.
또 연승도 했었고.
어.
네.
근데 이제 어쨌든 폰세 선수가 아마 한 경기는 나올 것 같기 때문에 그 경기를 좀 이긴다고 본다면 그래도 이 대 일이 될 수 있지 않을까.
음. 그러면 정민철 위원님 기아에 걸어주셨는데 한번 들어볼게요.
저는 이제 투수 관점보다, 투수 매치업 관점보다 기아 타이거스에 조금 부침이 있었던 최원준 선수가 최근에 좀 반등을 하는 모습이 있더라고요.
음,
최원준 선수가 뭐 에프에이 로이드이기도 하고 최원준 선수가 좀 출루를 많이 하게 되면 상대 팀들이 조금 버거워하는 건 있습니다.
음,
그래서 저는 최원준 선수를 좀 유심 있게 봤기 때문에 이 시리즈에서는 기아가 조금 우세하지 않을까.
음,
그리고 기아가 양현종 선수도 최근에 이제 반등을 하면서 분위기는 좀 좋아졌거든요.
어, 음,
그래서 이제 기아 쪽으로 좀 꼽아봤습니다. 음.
음.
아, 저는 저기 뭐야, 랜더스 쪽이 선발 매치업이 조금 더 유리한 것 같고,
<laughs>
유리하다.
음.
네.
아, 위원님 항상 이렇게 뭔가 저희의 예상이 빗나가지 않는 것 같아요. 승부 예측이. 전화가 자꾸 와서 뭐 그런 거는 아니죠.
아, 아닙니다, 아닙니다. 예, 그런 건 아니고요.
어.
지금은 요즘은 연락도 못 해요. 제가 아는 선수들이 많이 아파서 다들 <laughs>
아, 그래요?
어, 아.
어.
어, 다들 이제 나이가 있어서 아프더라고요.
음.
저는요, 저만의 승리 요정이 있는데 후라도 선수를 믿고 예측을 하면 항상 제 결과가 좋았어요.
오.
음.
오.
근데 이번에 또 후라도 선수도 나오고 키움이라는 팀이 제가 느끼기에는 초반처럼 타선이 터져주지 않으면 좀 거의
아무래도 쉽지 않다.
음.
그러니까 뭐 로젠버그, 하영민 선수 나오지만 그래서
음.
네.
어려울 것 같아서 이 대 일로 한번 제가 예측을 해봤습니다.
음, 음.